안녕하세요. 더하임유학 김영주 원장입니다. 학업적인 목표라든지 혹은 취업 및 개인의 성장을 위해서 미국 대학교의 대학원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학부를 한국에서 졸업을 하시던 미국에서 졸업을 하시던 관계없이 미국 대학교 대학원 진학을 위한 정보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시기입니다. 미국 대학원은 학교에 따라 봄학기 지원과 가을학기 지원이 있지만 대부분 가을학기 지원이 가능하고요. 가을학기가 메인 학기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원 마감 날짜는 학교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지만 대체로 일월까지가 많은 편이고요. 학교에 따라선 십이월 초 혹은 사월에서 오월까지 받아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원 마감 날짜가 길다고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대학원 지원은 빠르면 빠를수록 유리한 부분도 있고 늦어져서 좋을 부분이 없기 때문에 학교별, 학과별 본인이 지원하는 대학원의 지원 마감 날짜를 꼭 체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둘째는 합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상황들이 있기에 사실 딱 한 문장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는데요. 그래도 가장 많은 케이스를 대상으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지원하는 케이스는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성적과 인턴십, 동아리 활동을 포함한 대학교 생활이 가장 중요할 것이고, 그 밖에 지알이라든지 지맷이라는 이 시험과 에스오피, 자기소개서 등의 이런 서류들이 되겠습니다. 학생이 대학교 졸업 이후 일경험을 하다가 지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대학에서의 성실함과 학업 역량을 가장 중요하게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본인이 대학을 졸업하신 지가 조금 되셨고 몇 년간 일경험이 있고 그 뒤에 지원하는 케이스의 경우에는 성적의 반영이 덜 들어가고 에스오피 및 자기소개서 경력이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겠습니다. 하지만 대학원마다 최소 성적은 있습니다. 보통 지피에이라고 해서 성적 평균을 미국 기준 사 점 영을 잡으시는데 사 점 영 만점에 삼 점 영 이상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적이 아주 나쁘면 지원 자격조차 못 갖는 경우들도 많고요. 학교에서 요구하는 최저 점수 이상으로 만약에 맞추게 된다면 만점에 가까운 지피에이가 아니더라도 일경험을 통해 본인의 어필 포인트가 있다면 지원의 의미가 충분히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서류 제출입니다. 기본적으로 성적표, 졸업증명서, 에세이 이런 것들은 어느 대학 예외 없이 제출하게 될 것입니다. 몇 가지 헷갈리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학 점수는 한국 대학을 나왔다면은 모두 제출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미국 대학교를 졸업을 하셨다면은 어학 점수가 불필요한 상황도 종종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학 점수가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는 학교 입학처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신데, 미국 대학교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어학 점수를 요구하는 곳도 있으니 우리가 지원하는 대학교와 학부를 확인을 하셔서 맞춰서 준비를 하시는 게 가장 적합하겠습니다. 학교가 인정하는 듀오링고, 토플, 아이엘츠 등 어학시험에서는 어떤 것을 하셔도 평가에는 큰 차이가 없겠으니 본인이 잘 준비할 수 있는 시험을 준비하시면 좋겠고요. 지알이 혹은 지맷이라는 시험을 봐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시험은 대학원에서 요구하는 학력고사라는 수학과 영어를 보는 시험인데요. 학교에 따라서 그리고 전공에 따라서 요구하는 곳도 요구하지 않는 학교도 있습니다. 코로나 때 많이 optional로 바뀌어서 요구하지 않는 곳들도 있는데 최근에 이천이십오 년도 가을 학기를 지원했을 때 당시에도 엔지니어링 계통이라든지 이과 계통의 학생들은 지알이를 많이 요구하고 있어서 지알이를 준비하시는 것이 지원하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실 수 있고 또한 지원할 수 있는 범위를 넓힐 수가 있겠고요. 지알이를 제출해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적혀 있는 곳을 제외한 그냥 optional이라고 적혀 있는 곳에서는 아무래도 지원할 때 지알이 점수가 있으면 더욱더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알이 점수는요, 스템 계열에 가까운 이과 학생들은 이 지알이 수학 점수만큼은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으시는 게 아무래도 크게 도움이 될 것이고 영어 점수는 조금 떨어져도 큰 무리가 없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추천서입니다. 추천서 누구에게 받아야 될까요? 먼저 학교 요구 상황에 일단은 맞춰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학교에 따라서 교수님에게 꼭 받아야 할 경우는 먼저 졸업을 하신 지 시간이 꽤 지나더라도 교수님을 찾아가거나 이메일을 통해서 추천서를 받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교수님에게 받아야 되는 필수 추천서가 해결이 된다면은 직장 동료, 상사, 직장에서 받을 수 있는 추천서도 유효하다 보니 이렇게 해서 제출하는 것 또한 좋은 방법입니다. 당연히 가족, 친지 그리고 학원 선생님들에게 받는 추천서는 큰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다. 자, 씨브이, resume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중에서 무엇을 제출해야 되는가요? 우선 학교가 명확히 요구하지 않는 한 두 개 모두 제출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학교가 요구하는 것은 resume입니다만 씨브이를 요구하는 경우 조금 더 본인에 대한 경력에 대해서 어필이 가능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미국식으로 작성을 하셔야 하고요. 어떤 것을 넣어야 하고 어필돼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은 본인의 학부 기록과 경력을 바탕으로 학생마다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예시로는요, 일경험, 리서치, 동아리 활동, 수상 실적 등이 있겠습니다. 피해야 하는 내용은 대학원을 지원하시는데 고등학교 수상 실적이라든지 고등학교 동아리를 넣는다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대학교 위주의 그 이후에 있는 경험들을 넣어주시고, resume, 씨브이 페이지는 resume 같은 경우에는 세 페이지에서 네 페이지를 넘지 않고 씨브이 같은 경우에는 다섯 페이지 이상이 넘어가지 않도록 작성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 에세이 관련입니다. 사실 대학원 입시에서 에세이가 가장 핵심이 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성적 좋은 학생들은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나를 뽑아야 하는 이유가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에세이를 통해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세이 또한 학교에 따라서 에스오피라는 학업 계획서, 그리고 Personal Statement라는 자기소개서, Writing Sample이라는 논문이나 본인의 글의 작업물 샘플이 있겠습니다. 먼저 에스오피는요, 대부분의 학교가 요구하는데요. 본인이 대학원에서 어떠한 구체적인 학업 계획이 있는지에 대해서 묻는 것입니다. 다방면으로 지원하는 학교의 리서치가 필요합니다. 왜 다른 대학원이 아닌 지원하는 대학원을 꼭 가야 하는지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그리고 학문에 대한 목표에 맞춰서 작성을 하셔야 합니다. 만약 에스오피와 자기소개서를 둘 다 요구하는 대학이라면은 자기소개서에는 인성 및 가치관 그리고 발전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것도 좋은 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에스오피가 없고 자기소개서만 있는 대학원이라면요, 그때는 자기소개서에 학업에 대한 부분도 같이 작성을 해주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writing sample을 요구하는 학교도 요구하지 않는 곳도 있는데요. 만약 writing sample을 요구한다면 대학교 과제 혹은 리서치 페이퍼에서 A 플러스를 받으신 내용을 기반으로 일부분 혹은 요약을 해서 제출해도 괜찮습니다. 지원하는 전공과 관련이 있다면 더욱더 좋겠지만 관련이 없는 내용에서도 학생들의 다방면을 보여줄 수 있는 글이 될 수 있기. 이번 시간에는 미국 대학원 지원에 관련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았는데요. 대학원은 기본적으로 입학 사정관과 대학교 교수님이 같이 평가하기에 학부 지원하고는 또 다른 입시 포인트가 있고 학교마다 그리고 전공마다 차이가 많은 편입니다. 잘 알아보시고 미국 대학교 대학원을 통해서 더욱더 심도 있고 본인의 계획대로 미국에서의 생활 혹은 한국에서의 커리어로 이어나갈 수 있도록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